나는야 글로벌 에너지! 2022년 올해 얼마나 많은 투자가 내게 이루어지고 있을까? 지금의 상황을 자세히 알고 싶어. 도와줘, IEA!
나는 IEA, 국제에너지기구, OECD 산하단체로 다양한 에너지 자원 정보를 분석 연구하고 있지. 어디 보자. 2022년 글로벌 에너지 투자는 작년보다 8% 증가한 2조 4천억 달러 규모로 예상돼. 청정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늘었기 때문이야.
아, 그렇구나. 하지만 증가분의 50% 이상은 전 세계적으로 폭등한 에너지 가격을 충당하는 데 사용될 것 같네. 청정에너지 투자 얘기 좀 더 해줄 수 있어?
2022년 전체 에너지 투자 증가분의 4분의 3 이상이 청정에너지 투자일 것으로 전망돼. 2020년 이후 탄소 중립이 부각되면서 청정에너지 투자의 연평균 성장률은 12%나 되지. 2021년에 청정에너지 투자가 많은 국가는 중국, 유럽, 미국 순이야.
그렇구나. 하지만 개발도상국의 청정에너지 투자는 아직도 2015년과 비슷한 수준인걸. 앞으로도 많은 관심이 필요해.